나 지름길 갔어.
야, 야, 차가 묵직하니까 드리프트를 쓸 이유가 없는데?
어, 아.
야, 근데 이게 브론즈 상어 타다가 이거 타니까 드리프트를 쓸 이유가 없는데? 이거? 그냥 인코스, 아웃코스만. 안녕하세요. 아이들과 함께하는 해맑은 가족입니다. 제가 어제 올린 영상에서 그동안 애정을 갖고 그냥 쭉 타왔던 브론즈 상어 카트를 잠깐 접어두고, 실버 리그에서 무려 수정 115개를 주고 살 수 있는 로얄 카트를 사고 잠깐 시승하는 영상을 올렸었습니다. 솔직히 실버 리그에 올라가고 나서 여기 보이시는 새로운 카트가 등장을 했고, 대부분의 많은 사람들, 저 또한 저를 포함해서 대부분의 많은 사람들께서 브론즈 리그에서 탔던 카트를 강화를 해서 실버 리그에서 계속 타는 게 맞는 건지, 아니면은 실버 리그에서 나온 카트를 타고 강화를 해서 타고 있는 게 맞는 건지에 대해서 다들 질문들을 하고 계시고, 저 또한 어떤 게 맞는 건지 솔직히 지금 잘 모르고 있는데요. 그냥 계속 상어 카트만 타다 보니까 게임이 좀 지루해지고 재미가 좀 반감, 캐주얼 게임이잖아요. 좀 재미가 반감되는 것 같아서 그냥 어제 그냥 아이들이 추천하고 솔직히 간지가 나서 그냥 여기 로얄 카트를 구매를 했습니다. 로얄 카트를 구매하고 아이들하고 좀 몇 판 게임을 하는데 의외로 <laughs> 성능치에서 보이시는 것처럼 의외로 좀 무게라든가 좀 핸들링 부분에 대해서 기존의 상어 카트하고는 조금 차이가 있다 보니까 기존의 브론즈 상어 카트로 드리프트를 해야만 했었던 곡선 구간에 대해서는 모르겠어요. 이게 로얄 카트는 그냥 핸들링 좌우, 인코스, 아웃코스를 통한 핸들링만으로도 스무스하게 나가더라고요. 물론 그런 곡선 구간에서 드리프트를 통한 부스터로 빠른 전개가 가능할지 몰라도 잘못하면은 드리프트도 그 2단 드리프트가 돼야지 부스터가 나가는데 잘못하면 또 그냥 속도만 줄일 수가 있는 부분에 대해서 로얄 카트는 그냥 스무스하게 핸들링이 되다 보니까 안정적인 게임 운영이 되고, 무엇보다 무게가 상어보다 조금 무겁다 보니까 초반 스타트할 때 밀리지 않고 그냥 자기 갈 길로 쭉 가게 되더라고요. 그 모습에 좀 로얄 카트를 또 오랜 기간 타게 될 것 같고, 그리고 또 무게감 때문에 일단은 저 와일드도 조만간 사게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 영상은 이러한 이제 로얄 카트, 현재 노 강화된 로얄 카트와 그 다음에 현재 지금 제가 24강까지 업그레이드한 브론즈 상어 카트를 한번 비교를 해보고 보면서 지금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브론즈 리그에서부터 구매를 하고 강화를 해서 실버 리그도 타고 그 다음에 거기서 지급받은 S 등급의 카트들로 또 조만간 언제는 모르겠지만 조만간 나온 이 골드 리그에서 또 강화를 통해서 타는 게 맞는 건지, 아니면 실버 리그에서 새로 카트를 사서 요거를 강화를 해서 앞으로 나온 골드 리그에서 강화된 실버 리그 카트를 타서 게임을 한 게 맞는 건지에 대해서 간접적으로 비교를 한번 해보는 시간이 되었으면 어떨까 싶어서 오늘의 영상을 올리고자 합니다. 이 주제에 대해서 이 게임상에서 보이시는 것처럼 브론즈 상어 카트와 그 다음에 로얄 카트에 대해서 비교 보기를 하면은 좌우로 능력치에 대한 비교를 할 수가 있는데요. 좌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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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보다 보면은 눈이 아파서 그냥 제가 요 화면을 캡처해 가지고 간단하게 한번 비교를 해볼 수 있는 자료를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짜잔, 요게 그 자료고요. 보시게 되면은 윗선은 24강한 상어 카트, 아래는 노 강화한 실버가 아니라 실버 리그에서 탈 수 있는 로얄 카트에 대한 그래프이고요. 각각 가속도, 최고속도, 무게, 핸들링, 드리프트 5가지 항목에 대해서 비교를 한번 해보았습니다. 먼저 속도 게임이다 보니까 가속도하고 최고속도 부분입니다. 보이시는 것처럼 24강 상어 카트가 속도 부분은 노 강화된 로얄 카트에 비해서 가속도는 좀 비슷한 수치로 보이고 있고요. 그 다음에 최고 속도는 미세하게 좀 더 빠른 걸로 지금 보이고 있습니다. 그에 반해 무게는 당연히 묵직한 맛이 난다, 아까 말씀드렸던 로얄 카트가 6강이 된 브론즈 상어 카트보다 월등하게 무게가 더 좀 많이 나가는 것을 보이고 있고요. 그리고 핸들링 부분은 4강화된 브론즈 상어 카트에 비해서 로얄 카트가 미세하게나마 좀 더 능력치가 좋은 걸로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드리프트 부분입니다. 드리프트 부분은 어제 게임을 하면서 느꼈던 부분은 드리프트가 영 이상하게 되는 <laughs> 느낌, 로얄 카트가 좀 반응이 좀 늦다? 라는 부분이 좀 느꼈었는데, 역시나 드리프트가 브론즈 상어 카트 5강된 것보다 거의 한 반 정도 수치, 반보다 조금 더 되나요? 예, 수치로 지금 보이고 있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자, 요렇게 24강된 상어 카트와 그 다음에 노 강화된 로얄 카트에 대한 5가지 항목에 대해서 그래프로 한번 간접적으로 직접적으로 한번 좀 비교를 한번 해봤는데요. 보시면 어떻습니까? 제가 봤을 때는 뭐 속도 부분은 아무래도 지금 상어 카트가 이 속도 부분 때문에 가장 지금 대중적인 인기를 누리고 있는 건 사실이고요. 로얄 카트 부분은 그 외적인 부분, 솔직히 무게, 뭐 핸들링, 드리프트 관련돼서는 로얄 카트보다 더 성능이 우수한 카트들도 많죠. 예, 많지만 로얄 카트도 그 외적인 부분에서도 좀 재미가 있지 않을까 싶어서 오늘의 영상을 한번 만들어 봤고요. 지금 이 게임은 솔직히 캐주얼 게임이기 때문에, 그리고 아직 이제 골드리그가 오픈이 되지 않는 상태이기 때문에요. 뭐 이제 수정하고 그다음에 콘이 되는 한도 내에서 적절하게 다양한 카트를 타시면서 게임을 즐기시다가 나중에 뭐 골드리그가 나올 경우에 그때 맞는 카트로 한번 타시면서 게임을 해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제가 지금 현재 평민 1169점이고 뭐 랭킹 점수에 대해 뭐 1위분하고 차이는 거의 뭐 1000점 이상 차이 나는데요. 지금 1169점대에서 아까 보여드렸던 그 노강화된 로얄 카트로 뭐 개인전도 미션 다 완료하면서만큼 뭐 힘들지 않게 지금 게임을 지금 즐기고 있어요. 그리고 이 게임은 뭐 개인 실력보다는 현재까지는 아직까지는 아이템빨이 더 우선적인 게임이기 때문에 충분히 노강화된 실버리그 차로도 개인전 1등을 할 수 있을 거라 생각되고 있습니다. 자, 이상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마치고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